네, 부산 KT의 전창진 감독 만나보겠습니다. 2연승입니다. 오늘 경기 굉장히 여유롭게 또 끌고 간 것 같은데요.
그래서 저희한테는 상당히 중요한 경기였어요. 근데 의외의 경기가 쉽게 잘 풀렸기 때문에 선수 전원이 다 뛸 수 있었고 오늘부터 저희가 4일에 3경기를 치르는 상당히 힘든 일정인데 첫 단추를 잘 끼워서 상당히 기분이 좋습니다.
특히나 KT는 외곽에 정말 강한 팀인데 오늘 이 강점을 유감없이 또 발휘해 준 것 같은데요.
우선은 슈팅도 슈팅이지만은 디펜스가 잘 됐고 디펜스에서 이어지는 트랜지션에서 쉬운 득점을 저희가 올릴 수 있었던 게 오늘 승리의 원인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동안 트레이드로 마음고생도 많았고 또 가드가 약해지는 것에 고민이 많았는데 이 트레이드 효과가 이제 좀 느껴지는 것 같아요.
글쎄요, 뭐 그건 이제 얘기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얘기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어쨌든 전태풍 선수가 와서 잘하고 오늘은 상당히 더 열심히 하려고 그러다가 본인이 상당히 안 좋은 턴오버도 하고 미스샷도 하고 파울슛도 안 들어가고 뭐 그랬는데 좀 마음을 좀 덜었으면 좋겠어요.
그럴 때 감독님께서 오히려 웃는 모습이 또 전 또 인상적이었는데요.
예, 선수가 우선은 일단 열심히 하려고 덤벼드는 자세가 있고 그다음에 어떻게 해서든 하려고 노력하는 상황에서 잘 안 된 거기 때문에 그 크게 지적할 이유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김우람 선수도 동반 성장하는 느낌인데 감독님께서는 좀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예, 김우람 선수가 그동안 조금 주춤했고 조금 경기가 잘 안 풀려서 상당히 노심초사했었는데 오늘 경기 통해서 좀 자신감을 더 갖고 앞으로 주말 경기에 좋은 모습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4라운드 현재 KT 초반 하위권에 머물던 KT가 아닙니다. 조금 더 선수들이 해줬으면 하는 부분이 있나요?
아무래도 지금 저희 전력 가지고는 최선을 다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일단은 저희가 공격력을 그동안 고생을 많이 걱정을 했었는데 공격력이 이제 전태풍 선수로 하여금 자연스럽게 풀려지는 것 같아서 디펜스에 대한 부분만 조금 저희가 신장이 얕기 때문에 좀 협력 수비가 좀 더 돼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경기도 기대하겠습니다. 오늘 승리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